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욥기 이십칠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칠백팔십육 쪽에 있습니다. 구약 욥기 이십칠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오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일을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설교 제목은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입니다. 온전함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일까요? 죽음입니까? 아니면 암입니까? 치매입니까? 가난입니까? 아니면 외로움입니까? 아마도 인간들은 그 가운데서도 죽음을 제일로 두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독실한 기독교 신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 너머에 있는 부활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육체가 죽더라도 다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것을 믿고 있습니다. 슬픔도 죽음도 눈물도 없는 영생을 우리는 약속받았기 때문입니다.
철학자 키엘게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병이 무엇입니까? 키엘게고르는 그것을 절망이라고 하였습니다. 절망은 죽음이란 최후의 희망까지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희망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이 우리 인간의 최대한 위협이라고 생각할 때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살기를 위하여 힘쓰고 절대로 죽지 않으려고 살기를 바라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마지막 남은 희망마저 불씨가 다 사그라졌다고 생각할 때는 사람은 죽음을 바라는 것입니다. 죽음을 희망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위험이 클 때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는 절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람이 병으로 죽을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절망하는 마음이 들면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은 욥의 친구 빌닷은 욥에게 인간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기껏해야 벌레나 구더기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십오 장 육 절을 보면은 빌닷은 욥에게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닷은, 빌닷은 어떻게 한낱 구더기 같고 벌레 같은 욥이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감히 너 자신이 죄가 없다 하느냐, 떳떳할 수 있겠느냐고 비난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사람도 의롭다고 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십오 장 사 절을 보면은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 깨끗하다 하랴. 이 말은 진리인 것 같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욥이, 빌닷이 욥을 정죄하는 의미에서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빌닷의 이 비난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이 대답은 이십육 장부터 시작했는데 오늘 이십칠 장도 빌닷에 대한 비난에 대한 욥의 대답을 싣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이 또 풍자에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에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십칠 장 말씀을 읽어보면은 욥이 아직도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이 남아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욥이 풍자에서 이르기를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뜻이 무엇이냐 하면은 자신이 이토록 고통을 받도록 내버려 두신 것은 하나님이 욥의 억울함을 인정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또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전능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찌하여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욥은 놀랍게도 그런 하나님이시지만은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신앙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까닭없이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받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심을 두고 맹세한다고 하였습니다. 욥은 아, 이 고통 가운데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판단을 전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욥은 소망을 버리지 않습니다. 자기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다 죽고 자기의 모든 재산이 다 날아가고 자기는 피부병에 걸려서 이 재 위에서 기와장으로 몸을 걸고 있지만 아직도 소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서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안에 아직도 하나님의 숨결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정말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죄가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징벌했다면 나는 이미 목숨을 거두셨을 것인데 하나님이 아직까지 나의 목숨을 거두지 않게, 않고 있다는 것은 아직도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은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고통을 받고 내가 아무리 불의한 지금 이 슬픔을 당하고 있더라도 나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불의와 거짓말을 하지 않았고 앞으로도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일을 비웃지 아니하리라. 오 절 육 절 말씀은 오늘의 본문의 가장 중요한 어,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구들은 자꾸 자기를 욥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벌을 내리신 것이라고 하지만은 욥은 절대로 그런 친구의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욥은 그 친구들의 주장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는 지금까지 한 번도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욥은 참으로 대단합니다. 설령 하나님이 욥의 공의를 인정하지 않으시더라도 그는 끝까지 자기의 결백을 주장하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우리의 인간의 일거수일투족을 보시고 우리의 형편과 억울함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나의 공의로움을 보지 못하시지만 언젠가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헤아려 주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욥의 신앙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는 고난 가운데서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청년들이, 많은 사람들이 희망의 끈을 놓고 자살로, 자살로 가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깊은 고난 가운데 절망하지 않고 승리하는 비법을 아, 아십니까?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 하는 남은 그 불씨라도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나의 이 고난을 아시고 나의 고난을 풀어주는 시간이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이 고난에도 불구하고 내 공의를 굳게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억울하고 내가 이렇게 알아주지 않는 남의 그 비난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나를 아무리 나쁘다고 수군거린다 하더라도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공의를 끝까지 붙잡고 믿음 생활을 잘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죄를 저지르고 불의한 사람들이 잘 살고 번성하더라도 절대로 그 사람을 시기하고 그 사람을 하나님을 원망하고 나는 왜 이런가, 왜 이런가 하고 그 슬퍼하지 마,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불경한, 불경건한 자의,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욥은 자기의 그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고난이 닥쳤지만은 저 죄를 많이 짓는 사람들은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있지만은 욥은 시기하지 않았었습니다. 아무리 큰 고난이 오더라도 욥과 같은 이 믿음의 자세, 이 세 가지만 잘 지키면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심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여기 불의한 자라고 부르는 자는 누구냐 하면은 욥이 지금 친구들을 불의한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잠시 잠깐이라고 하였습니다. 악인들이 마침내는 승리하는 것 같아도 마침내는 하나님의 심판대에 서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때 악인들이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뭐냐 하면은 이제 욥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믿고 그 친구들이 얼마나 잘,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는지를 가르쳐 주겠다는 것입니다. 욥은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에 대해서 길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욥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지금은 번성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멀리한 불의한 사람들이 받게 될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악인들이 자손이 번성해도 결국에는 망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이제 욥은 그 악한 자들의 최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아무리 재산을 많이 모아도 그것을 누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순식간에 잃게 될 것이라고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비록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라. 그가 지은 집은 집의 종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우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욥은 그 깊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하심, 오묘한 섭리를 깨달았습니다. 이십이 절 보면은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고 손뼉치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 비웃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아무리 번성하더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십칠 장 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욥은 얼마나 고통이 심했는지 그동안에 자기의 생일을 저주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으면 좋았을 것을 어머니가 나를 왜 잉태하셨나, 그 밤에 밤이 어두웠었더라면 하고 울고 울부짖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 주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욥은 고난의 제일 밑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수영장을 가보면은 수영장의 맨 밑바닥을 발로 차야지만은 비로소 물 밖에 나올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제 욥은 고난의 제일 밑바닥을 차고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욥은 이십칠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의 정당성을 물리치셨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욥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단코 과거에도 불의를 하지 않았지만 앞으로도 결단코 불의를 하지 않겠고 거짓말을 하지 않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의 이런 모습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묵상 말씀을 깊이 생각해 봤을 때 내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도 조금만 힘이 들고 어려워지면은 왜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고 계실까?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신 것일까? 원망하고 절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욥은 끊임없이 계속되는 고난과 친구들의 계속된 자기를 향한 비난 가운데서도 육 절 말씀 보면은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꼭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 가운데서 가장 나쁜 절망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온 나의 생애를 내 스스로 비웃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았느냐? 바보 같은 인생, 잘못된 인생, 정말로 버리고 싶은 인생이라고 절망하며 자기를 비웃는 것입니다. 이런 때는 그의 모든 삶이 속절없이 다 무너져 버리는 것입니다. 이때는 바라볼 수 있는 게 죽음밖에 없습니다. 욥은 가장 깊은 고난의 밤, 깊은 고난 가운데서도 자기의 생애를 비우지 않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승리하는 법을 잘 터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첫째는 우리가 고난을 만나지, 만나더라도 절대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나의 고난을 아시고 나의 고난을 해결해 주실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공의를 굳게 붙잡으려고 해야 합니다. 고난을 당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남들이 나를 비웃고 나를 향해서 수군거리더라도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 공의를 끝까지 붙잡고 믿음 생활을 잘 하는 것입니다.
주여.
세 번째는 죄를 저지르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번성하더라도 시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은 언젠가 하나님의 최후 심판을 받고 반드시 울며 지옥으로 내려갈 때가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는 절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나의 지나온 삶을 비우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철저히 믿어야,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도 결국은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위에서 죽임당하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오늘도 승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죄인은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욥이 극한 고난 가운데서도 그의 믿음을 잘 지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우리도 고난 가운데서 욥과 같이 믿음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고난을 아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게 하시옵소서. 주님, 고난 가운데서 내 공의를 굳게 붙잡게 하옵소서. 고난을 당하는 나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나를 비웃고 수군거리더라도 신경 쓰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공의를 끝까지 붙잡고 믿음 생활 잘하게 하시옵소서. 주님, 죄를 저지르고 불의한 사람들이 잘 살고 번성하더라도 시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리고 절대로 나의 지나온 삶을 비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습니다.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도 하나님이 반드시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어떤 시험이 오더라도 끝까지 신앙을 잘 지키고 믿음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사탄을 이길 성령의 능력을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